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일 다이어트 육십오 일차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의 뱃살 두 달이 조금 넘었죠? 이 정도? 지금 혓바닥에 구멍이 생겨가지고 너무 아파요. 자, 오늘 저녁 여섯 시 현미밥 반 공기, 된장찌개, 참치 이렇게 먹었고요. 그거 말고는 먹은 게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거진 일주일 만에 발목도 거의 다 나가지고 유도를 한 시간 하고 왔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운동하기 너무 힘들고요. 밖에 외출하기도 힘듭니다. 활동량이 많이 떨어지는 요즘인데 굴하지 말고 열심히 움직여가지고 소정의 성과를 반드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